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그로밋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매매일지에 대한 실시간 분석, 그리고 매매의 관점에 대한 교정, 또 매매 타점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으신 분들, 저희가 직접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매매일지를 보고 어떤 부분이 잘못됐고 어떤 부분을 계속 강점으로 키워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일일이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스스로 매매를 점검받고 싶거나 또 전문가의 피드백을 통해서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매일지 분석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고, 또 매매 기법에 대한 핵심 강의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스켈핑 매매, 또 눌림 매매, 시가 매매와 종가 베팅, 또 단기 수익 매매와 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기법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강의를 들어도 별 <clears throat> 얻어가는 것이 없는 그런 유료 강의들과 다르게 저희는 무료로 이런 기법 강의를 탄탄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탄탄한 기본기를 기르는 것부터 또 심화 스킬까지 저희가 영상으로 강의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 있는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더보기 하단에 있는 구글 폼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또 종목을 고르는 팁과 또 노하우들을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뉴스들과 또 대응 방법들, 또 어떤 종목이 지금 뉴스에 영향을 받는지, 또 오전장 시초가나 또 종가 베팅에 대한 종목 같은 것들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종목을 어떻게 고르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좋은 종목에서 매매함으로써 계좌를 성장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직접 매매하는 영상을 첨부해서 같이 그것을 보면서 제가 해설해드리고 또 어떤 관점에서 들어갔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다 보여드리고요. 또 실전 영상을 보면서 수익 내는 법을 교육해드리고, 또 전업투자를 꿈꾸시는 분들, 또 데이 트레이딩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이 번호로 010-9978-8859 이 번호로 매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같이 첨부되어 있는 링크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들이나 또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내용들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엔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가파른 상승 두 번의 상승 후에 계속해서 주가가 빠졌는데, 자, 이때부터 저점을 들어올리면서 224일선 위로 올라갔죠. 첫 번째 224일선 위로의 돌파는 실패를 했었습니다. 한 번에 가주지 못했는데 이때 정리됐던 물량들을 이때 시원하게 넘겨줬죠. 올라타준 상황이고 224일선 위 위치에 있습니다. 이제는 이 부분이 강력한 지지선이 되어주겠죠. 자, 이런 것을 생각해서 한번 볼 때 두 바닥 패턴이나 아니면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 후 횡보할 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에 맞춰서 매수를 하셨으면 수익이 났죠. 또 하한선 반등, 중심선 반등, 중심선 반등, 이런 일반적인 지지선 매매법들도 잘 통하고 있고요. 또 하단선 터치 후 횡보할 때 매수하셨으면 이 상승을 다 <clears throat> 수익으로 바꿀 수가 있으셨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종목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줄 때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움직일 텐데 중심선 반등이나 하한선 반등 노리셔서 진입해서 수익 실현하시면 굉장히 좋은 매매가 될 것입니다. 명확한 원칙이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clears throat> 원칙적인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니까 많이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스테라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1월 달에 상장을 했고요. 올해 1월 달에 상장을 한 그런 종목인데 살펴보시면 <clears throat> 상장하고 계속해서 비싼 가격대에서 박스권을 만들고 움직여주다가 위로 돌파를 해줬죠. 뚫어주지 못하던 라인을 돌파를 해줬고 이때부터 한 번 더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가 크게 거래량이 죽으면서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고 이런 직전 전고점들 돌파를 해주면서 신고가를 달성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상황들 속에서 이 종목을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한선 반등 나올 때 잡아다가 수익 실현, 중심선 반등 수익, 하한선 반등 수익 실현, 하한선 반등 수익 실현, 하한선 반등 수익 실현 나오죠. 또 하한선에서 반등 나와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네, 우선 이 종목이 지금 계속 상승 추세라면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가 펼쳐질 텐데 중심선 터치할 때나 하한선 터치할 때 기다렸다가 반등 나오는 거 확인하시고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제주반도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엄청나게 올라갔던 때가 있었죠. 이후로 계속해서 빠지다가 이때를 기점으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보기 편하실 텐데, 이렇게 스퀴즈를 벗어나고 3일 동안 중심선 밑으로 안 빠지면 상승 추세다 말씀드렸죠. 이때 매집을 하셨으면 여기까지 수익 실현 가능하고요. 또 한선 반등으로 짧게 먹거나 아니면 이걸 두 바닥 패턴으로 상승을 해서 이때 매집을 하시고 끌고 가서 수익, 아니면 또 중심선 반등 수익 실현 같은 짧은 단타 수익 매매도 가능합니다. 또 이런 날 같이 스퀴즈 다시 한번 벗어나 줄 때 위쪽 무빙 보고 진입을 해서 짧게 수익, 또 하한선 닫고 반등 나오고 중심선 밑으로 안 빠지는 거 보이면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이날 진입을 하셨으면 여기까지 수익 실현이 가능합니다. 거의 100%가량, 2배가량 올랐습니다. 15,000원 선에서 3만원대까지, 3만원 부근까지 가졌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로 진입을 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매매가 가능해지고요. 또 이게 빠져서 중심선에 닿고 반등을 한다면 잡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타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을 고르는 것입니다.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종목이 어떻게 매매해도 수익을 잘 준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또 안 좋은 종목에서는 어떻게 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을 낼 수 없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건이고요. 또 저희가 그것에 대해서 실시간 이런 좋은 정보들과 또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또 직접 좋은 종목을 고르는 비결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저는 자신의 매매에 대한 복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매매가 어떤 식으로 좋았고 어떤 식으로 나빴는지에 대해서, 오늘 하루 내가 잘못한 매매는, 내 매매에서 잘못된 부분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계속 스스로 생각을 하고 복기를 하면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저희가 매매일지 분석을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 다음 기법입니다. 매매 기법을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가장 기본적인 뇌동매매로 빠지지 않는 방법부터 또 심화로 계속 달라지는 유동적인 상황마다 어떤 식으로 유연한 대처가 필요한지, 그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탄탄한 무료 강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면서 제 관점과 또 어떤 식으로 수익 내는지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계좌를 우상향시켜 나가시고 수익 계좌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번호로 오늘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로 문자 남겨주시거나 같이 있는 구글폼 링크로 <clears throat> 무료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